안녕하세요. 3월 28일 정쌤입니다. 오늘은 최근 하락을 보인 종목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리에서 안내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무료이며 알림 설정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 수익 안내에 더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확인할 종목은 아이티아이즈입니다. 최근 계속되는 내림세를 보이는 종목인데요. 아이티아이즈는 금융 서비스를 주요 사업으로 금융권 IT compliance 및 클라우드 기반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사업 분야를 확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먼저 금융 서비스 시장은 지속적인 수요가 예상되는 분야입니다. 디지털화와 혁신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금융기관들은 IT compliance 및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을 도입하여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효율화하고 고객 경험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연결 대상 종속회사인 CA웨이브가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플랫폼인 GURMWI를 개발했다는 점은 기술력과 혁신성을 보여주며 아이티아이즈의 경쟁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체 매출 중 용역 매출 91.41%, 상품 매출 4.71%, 클라우드 매출 3.88%의 비중을 갖고 있으며 기관, 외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각각 7,200원 중반, 6,800원 후반으로 추정하며 AI 테마 관련주에 속해 있습니다. 매출액 증가와 매출총이익의 흑자 전환, 순이익률의 증가 등의 모습이 보이고 있으나 적자 지속되고 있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경쟁사 대비하여 하위권에 속해 있고 부채 비율의 증가 등은 분발이 필요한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 좋지 않은 수급과 기반으로 인해 쉽게 반전을 이루지 못하고 특별한 호재 소식이 보이지 않는 점 역시 내림세를 꺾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만 2024년 본격적으로 전개되는 STO 플랫폼 신사업과 수익성 증가를 예상하는 의료 데이터 사업, 솔루션 개발 및 플랫폼, 클라우드 사업 특성상 연초 예산이 수립되어 3, 4분기에 프로젝트에 투입되는 경향과 국내 디지털 금융시장은 2017년부터 2020년까지 매년 19% 지속 성장하였고 핀테크 발전으로 모바일 뱅킹 등이 증가하며 금융회사들의 IT 적극 도입 등으로 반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보유한 분들은 지지선을 확인하시고 아이티아이즈에 대한 대응, 추가적인 설명과 투자 운영 비결, 다른 수익 종목 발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의 숫자 2를 남겨주시고 차례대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쌤이 새롭게 관심을 두고 있는 종목은 두산과 CIS입니다. 두 종목 관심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쌤이 3월 20일 소개했던 PSK홀딩스는 16% 수익권 도달하였고, 유로달러를 통해서도 지난주 141만원의 수익 발생하였으니 함께 수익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